안녕하세요. 서점집 딸내미입니다. 지금까지 여러 행복에 관한 책들을 읽어보았고 또 몇몇의 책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하나의 주제에 다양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는 건 참 흥미롭고 좋습니다. 나와 비슷한 부분도 또 전혀 다른 부분도 있지만 행복의 기준이 사람마다 다 다르듯 여러 이야기를 들을수록 제 안의 행복이 한 겹 한 겹 포근하게 쌓여가는 기분이 듭니다. 오늘의 책 어른의 행복은 조용하다에서는 말합니다. 희망이 없어도 절망도 없이 내일을 또 살아갈 수 있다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충분히 고요하게 행복할 수 있다고 말이죠. 도망치지 않고 매일같이 자신의 자리를 지켜내는 것, 웃음이 나오지 않는 날에도 무너지지 않고 살아가는 것.
잠깐만.
그 모든 것이 사실은 얼마나 대단한 삶인지 어른이 되면서 더 이상 짜릿함을 쫓지 않게 되더라도 무탈한 하루를, 별일 없는 저녁을 감사하게 여기는 마음, 그 조용한 감정들이 우리를 어른으로 만든다는 걸 이 책은 천천히 그러나 분명하게 알려줍니다. 오늘의 라디오가 여러분 마음의 쉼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편안히 그리고 조용하게 들어주세요. 일 장 다정함은 체력에서 나온다. 데리러 갈까? 라는 생각이 드는 날이면 어김없이 체력이 괜찮은 날이었다. 전날 달디단 잠을 잤거나 별다른 문제도 없이 하루가 흘러가 감정적으로든 육체적으로든 체력이 넘치는 날. 그런 날이면 약속을 끝낸 아내를 데리러 가야겠다는 생각이 절로 들었다. 어쩐 일이야? 아내는 반색하며 물었다. 어, 보고 싶어서? 그냥 그렇게 답했다. 집에 있으니 좀이 쑤셔서 라고 말할 만큼 나도 바보는 아니다. 삶이 고단하지 않은 날 나는 다정한 사람이었다. 시키지 않아도 알아서 척척 김치찌개를 끓이는 남편이었고 평소 같으면 쳐다도 안 볼 나는 솔로도 같이 보며 잘도 조잘거렸다. 그러나 삶이 약간만 삐끗해도 내 다정함은 길을 잃었다. 대답하는 것 자체가 힘이 들어 무슨 질문이든 건조하게 답하는 날이 많았다. 나도 몰라. 그냥 알아서 하면 안 될까? 나는 이미 모든 체력을 밖에서 소진하고 돌아와 더 이상 내 사람들에게 쏟을 에너지가 없었다. 다정함은 체력에서 나온다. 달달한 사랑이나 진한 우정도 결국 다 건강해야만 가능했다. 당장이라도 쓰러질 것 같은 사람에겐 부모도 부부도 결국은 남이다.
어쩌면 그래서 혼자가 좋다는 사람이 갈수록 많아지는 것일지도 모르겠다. 혼자만 될 수 있으면 이 모든 귀찮음과 짜증, 쓸모없는 대화에서 벗어나 자유를 만끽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니까. 그러나 알다시피 사람은 혼자 살 수 없다. 뭐해? 지친 마음이 슬쩍 회복되는 순간 나는 언제 그랬냐는 듯 다시 사람을 찾는다. 실망한 아내에게 조용히 말을 걸었고 오래된 친구들에게도 잘 지내냐는 안부를 물었다. 혼자가 좋다는 말은 사실 잠시 숨 돌릴 시간 좀 줘 라는 말의 다른 표현이었을 뿐 나는 영원한 혼자가 되고 싶진 않았다. 그저 내 사람들에게 보내야 할 다정함이란 의무에서 잠시 피신하고 싶었을 뿐이다. 비겁했다. 그래서 나는 운동을 하기로 했다. 다정함의 총량을 늘리기 위해 플랭크를 하고 집 앞을 뛰어다니기로 했다. 멋진 몸은 애당초 기대도 하지 않는다. 다만 조금이라도 단단해진 마음만은 원한다. 피곤에 찌든 날 집에 돌아가도 서로를 환영하고 환영받을 수 있는 당연한 수준의 다정함은 갖고 싶다. 근육의 크기만큼 다정함의 크기도 커질 것이다. 단단해진 복근과 허벅지는 말랑해진 내 마음도 다시 견고하게 고쳐놓을 것이다. 그래서 오늘도 내일도 플랭크를 하며 아내에게 물을 것이다. 오늘 데리러 갈까? 내 다정함의 크기는 오늘 내가 버텨낸 일 초의 시간만큼 더 커졌을 것이다. 요새 매일 하는 생각이 있는데요. 역시 체력이 전부구나 하는 생각입니다. 하루라도 어릴 때는 소중함을 몰랐던, 너무나도 당연하게도 잠을 못 자도 피곤하지 않고 오래 걸어도 지치지 않고 항상 무언가를 할 수 있는 에너지가 백 퍼센트로 충전되어 있었을 때는 원래 그런 줄 알고 살아왔죠. 하지만 배터리 성능이 하루가 다르게 깎이는 것처럼 저 또한 점점 방전된 배터리처럼 변해가는 걸 느낍니다. 그러다 보니 나의 체력을 쓰는 거에 점점 더 인색해지게 되고 그러고 싶지 않은데도 나도 모르게 몸과 마음을 사리게 되는 것 같아요. 작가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다정함도 체력에서 나온다던데 바쁘고 힘들수록 나 자신을 위해서라기보다도 내가 사랑하는 내 사람들을 위해서 더 좋은 컨디션으로 나를 유지하기 위해 노력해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동안 운동에 가기 귀찮을 때마다 아니, 내가 낸 돈으로 내가 안 가겠다는데 하고 모르는 척 몸을 일으키지 않았던 적이 많았는데요. 이렇게 생각하는 게 저한테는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나를 잘 돌보는 일은 결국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지켜내는 일과도 이어져 있으니까요.
나의 주변에 한 조각의 다정함을 더 건네주기 위하여 저는 오늘도 몸을 일으켜 볼까 합니다. 이 장. 잘 자는 것도 능력이야. 사람의 말투에는 온도가 있어. 말투에는 그 사람이 가진 온도가 드러난다. 자신과 맞지 않는 취향에 이상하다라는 말로 거리를 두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독특하다라는 말로 포용하는 사람이 있다. 이 짧은 순간에도 우린 그 사람이 세상을 대하는 체온을 느낄 수 있다. 무엇이 맞고 무엇이 틀린지를 떠나 무엇이 더 따뜻한지를 느낄 수 있는 것이다. 또한 살다 보면 말투에 배려가 묻어있는 사람을 만날 때도 있다. 덕분에 라는 말을 자주 쓰는 사람들이다. 너 덕분에 재밌게 놀았어. 너 덕분에 덜 슬퍼졌어. 그래도 너 덕분에 더 웃을 수 있었어. 라며 자신을 웃게 해준 소중한 경험들을 상대의 공헌으로 기껍게 돌려주는 사람들이다. 그래서 이들과 함께하면 내가 조금은 더 괜찮은 사람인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든다. 젠장. 사람은 참 바보 같아서 말 한마디에도 하루가 맑아지나 보다. 마지막으로 나는 행복에 틀이 없는 사람들과 만나는 것을 좋아한다. 멀잖아. 비싸잖아. 힘들잖아. 매 순간 해야 할 이유보다 하지 않아도 될 이유를 먼저 떠올리는 사람들이 아니라 가끔은 길을 잃을 줄도 아는 사람들을 말이다. 이들의 말투에는 삶에 대한 기대가 여전히 담겨 있어 마른 내 심장도 두근거리게 한다. 한번 해볼까? 해보지 않은 것에 섣부른 마침표를 찍지 않고 꾸준히 물음표를 던지는 그들을 보며 나는 내 인생에서도 아직 할 것이 남아있다는 기대감을 느낀다. 삶에 쉽게 담쌓지 않겠다는 의지를 또 한 번 불태우게 된다. 이렇듯 사람의 말에는 그가 가진 참 많은 것들이 드러난다. 내가 세상을 어떻게 바라보고 느끼고 해석하고 결론 짓는지는 의외로 내가 평소에 쓰는 말투에 담겨 있다. 마치 어릴 적 방학 숙제로 해간 양파 실험처럼 좋은 말, 예쁜 말을 더 많이 듣고 뱉은 나일수록 마음의 크기 역시 잘 자라게 됐다. 예쁘게 세상을 바라보기 위해서는 먼저 예쁜 말을 써야 했다. 요즘은 거짓말을 꽤 많이 한다. 과장 역시 자주 한다. 기분이 마뜩찮은 상황에서도 독특하네 라고 결국 감탄하곤 한다. 자존심을 부리고 싶은 상황에서는 깔끔하게 미안하다 사과해보기도 한다.
또한 가끔 주어지는 이벤트 같은 새로움들을 어차피 똑같다고 요약하기보단 그래, 한번 해보자 라고 기대감을 더 많이 비춰보곤 한다. 나는 내 마음과 생각과 감정을 속이기 위해 부단히도 세상과 나에게 선언하고 있는 중이다. 오늘도 세상은 멋지다고. 삶을 예쁘게 바라보는 사람이 되고 싶다. 매사 긍정적으로 살아가고 매일은 아니더라도 자주 행복한 사람이 되고 싶다. 그러기 위해 나는 이십오 년 전 초등학생 때의 내가 양파에게 해준 것처럼 나를 속이고 또 달랠 것이다. 걱정 마. 오늘도 멋진 일이 일어날 거야. 그렇게 내 세상은 조금 더 예뻐질 것이다. 여러분은 어떤 말투를 가지셨나요? 어떤 목소리를 가지셨나요? 북라디오를 운영하다 보니 여러분의 사연뿐만 아니라 목소리와 말투까지도 궁금할 때가 많습니다. 같은 책의 구절을 공유하면서 어떤 말을 하실까 하는 궁금증이죠. 여러분 주변에서 좋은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의 말투는 어떤가요? 저 역시도 몇몇 사람들의 얼굴이 머릿속에 떠오르는데요. 공통적으로 느낀 감정은 편안함이었습니다. 말투에 배려가 묻어있는 사람과의 대화는 참 편안합니다. 정신없이 살다 보니 더 예쁘게 말할 수 있었을 때도 무신경하게 무뚝뚝한 말을 던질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돌이켜보니 누군가의 한마디가 제 하루를 정말 행복하게 만들어준 순간이 참 많았습니다. 오늘 옷 너무 예쁜데? 라는 말 한마디는 참 작지만 마음 한가운데에 햇살처럼 스며듭니다. 오 초도 안 되는 아무런 힘도 들이지 않는 말 한마디가 이렇게나 힘이 참 크다는 사실이 새삼 놀랍기도 합니다. 사 장 어른의 행복은 조용하다. 어른의 행복은 조용하다. 아무 일도 없이 하루가 지났다. 아침 지하철은 늦지 않고 역에 도착했고 회사 일은 별다른 이슈 없이 여느 때처럼 순탄하게 지나갔다. 덥지도 춥지도 않은 무난한 날씨에 야근 없이 집에 도착한 날, 그런 날이면 문득 나도 모르게 생각하게 된다. 아, 행복하구만. 조용한 게 참 좋다. 심심한 건 편안하다. 나른한 건 안정적이다. 짜릿함은 여전히 즐겁지만 뭐랄까 조금 피곤하다. 예상치 못한 일은 이제 기쁜 이벤트가 아닌 새로운 숙제다.
어제와 같은 하루가 나쁘지 않다. 즐거워할 일은 없지만 실망할 일도 없는 이 일상에 감사하게 된다. 나도 이제 어른이 다 됐나 보다. 태수 별일 없지? 간만에 전화를 걸면 할머니는 꼭 이렇게 물어보셨다. 바로 일주일 전에 통화했는데 무슨 일이 생겨. 아무 일도 없어. 어릴 땐 자랑할 일 하나 없는 내 하루들이 괜히 창피해서 불쑥 화를 내기도 했지만 이제는 편안히 답한다. 응, 다행히 별일 없지. 정말 다행이다. 나와 내 가족과 연인과 친구에게 별일 없는 하루가 이어져서. 어른의 행복은 조용하다. 짜릿함보다는 안도감에, 특별함보단 일상적임에 더 가깝다. 아무 탈 없이 일할 수 있어서, 아픈 곳 없이 가족과 통화할 수 있어서, 희망은 없어도 절망도 없이 내일을 또 살아갈 수 있어서 행복할 수 있는 게 지금의 내 삶이다. 누군가는 그토록 조용한 인생에서도 행복을 발견할 수 있냐고 묻겠지만, 물론 조용함은 웃을 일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울 일이 없는 상태니까. 기쁜 일이 없는 하루가 아니라 나쁜 일이 없는 하루니까. 아무 일도 없이 지나간 이 조용한 하루들은 우리 인생의 공백이 아닌 여백이니까. 여러분은 처음 독립해서 집을 나오게 되셨을 때 어떠셨나요? 저는 첫 직장이 꽤나 본가와 먼 곳이었어서 자취를 하게 되었었는데요. 그땐 혼자 타지 생활을 하다 보니 매일이 심심하고 또 외로웠습니다. 그래서 북적거리고 바쁘고 시끌벅적한 하루를 보내야만 아, 오늘도 잘 보냈구나 하고 잠에 들었던 것 같아요. 사실 잘 버텼구나 였던 것 같기도 하네요. 하지만 결국 시간이 흐르며 느낀 건 조용하고 아무 일 없는 하루가 가장 알찬 하루였다는 것이었습니다. 같은 루틴 속에서 다른 하루를 보낼 때 그 안에서 편안함과 행복감을 느낍니다. 우리의 조용한 하루가 공백이 아니라 여백이었던 것처럼 저의 하루도 비어있던 게 아니라 흰색으로 빈틈없이 색칠하고 있었던 거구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사 장 어른의 행복은 조용하다. 감각에도 휴식이 필요해. 나 방금 뭐 하려고 했지? 요즘은 까먹는 게 일상이다. 방금 전만 해도 분명히 할 게 있었는데 십 초 만에 다 잊었다. 뭐지? 뭘까? 미치겠다. 분명 중요한 일이었던 것 같은데. 뇌에도 컨트롤 F 기능이 있으면 좋으련만. 결국 오 분 전의 상황을 리플레이하듯 더듬어가지만 이내 다 덮어버리고 외친다. 에휴, 모르겠다. 초단기 기억상실은 흔한 질병이라고 한다. 아주 먼 옛날의 기억이 아닌 고작 일 분 전의 기억을 놓쳐버리는 질병으로 주요 원인은 나이가 아니다. 우리가 매일같이 보고 있는 스마트폰이다. 또 스마트폰이냐고 볼멘 소리를 할 수도 있겠지만 어쩌겠냐. 진짜로 안 좋은 걸. 하루 평균 우리가 스마트폰으로 습득하는 정보의 양은 신문 백칠십오 부에 해당한다고 한다. 보통 신문 한 부에 포함되는 글자 수가 십삼만 자니 우리가 매일 뇌 속으로 넣는 글자의 양은 일평균 이천삼백만 자다. 일주일이면 일억 육천만 자, 한 달이면 칠억 자, 일 년이면 팔십사억 자다. 머리가 터지지 않은 것이 용하다. 그럼에도 스마트폰을 하는 모든 순간 나는 내가 쉬고 있는 줄 알았다. 눈에 띄게 움직이는 것이라곤 손가락. 그 중에서도 엄지와 검지밖에 없었기에 나는 내가 여유를 즐기는 줄 알았지만 전혀. 내 머리통은 야근 중이었다. 눈알은 스크린에서 튀어나온 빛을 망막에 맺혀 시각화했고 뇌는 그렇게 때려박힌 정보들을 쉼없이 해석했다. 부족한 정보는 청각으로 보충했다. 정작 나는 주 오 일째만으로 곤죽이 됐으면서 내 뇌는 삼백육십오 일 휴일도 없이 풀 가동시켰다. 악덕도 이런 악덕이 없었다. 잃어버린 것이 고작 초단기 기억뿐이었다는 사실이 참말로 다행이었다. 감각에도 휴식이 필요하다. 스마트폰, 티비, 노트북, 지하철 플랫폼 소리, 옆 사람 다리 떠는 소리, 유튜브 자막 등등. 나노 초 단위로 우리의 눈과 귀와 코와 뇌로 주입되는 정보에서 완벽히 해방되는 시간이 우리의 감각에겐 필요하다. 하루 한 시간만이라도 스마트폰과 컴퓨터로부터 눈과 귀를 차단하고 너덜너덜해진 오감에게 조용한 시간을 주어야 한다. 그렇지 못한 감각은 모든 노동자가 그렇듯 파업을 하기 때문이다. 뇌는 쇠파이프를 두들기며 두통을 만들 것이고 귀는 밤새도록 이명을 노래처럼 부를 것이다.
초단기 기억 상실은 단지 시작일 뿐이다. 그런 이유로 요즘은 매일 저녁 삼십 분씩 스마트폰 없는 산책을 한다. 스마트워치도 풀어놓고 이어폰도 없이 운동화만 신고 새소리, 귀뚜라미 소리만 남은 공원을 걷는다. 혹시 중요한 연락이 오진 않았을까? 돌아오자마자 스마트폰을 켜보지만 개뿔. 그 흔한 스팸 문자 한 통도 오지 않았다. 세상은 나 없이도 잘만 돌아간다. 그런데 만약 그렇다면 나도 이 세상에 신경 좀 덜 쓰고 살아도 괜찮을 것이다. 나 하나 삼십 분쯤, 아니, 통 크게 써서 한 여섯 시간쯤 세상에 등지고 살아도 이 세계에 문제 따윈 생기지 않는다. 그리고 바로 그 시간 내 감각은 비로소 느낀다. 이제 좀 살만하네. 잃지 않고 싶은 기억과 추억이 많아질수록 우린 보다 고요해져야 한다. 감각의 셔터를 내리고 조용히, 더 조용히 스스로에게 정적을 제공해야 한다. 깨끗한 밤에만 활동하는 반딧불이처럼 그제야 감각은 스트레칭을 하고 차 한 잔을 즐길 테니까. 감각은 정지가 아니라 정적을 좋아하니까. 하루에 스마트폰을 몇 시간이나 사용하시나요? 요즘은 정말 과정보 과노출의 시대인 것 같습니다. 내가 막을 수 있다고 해서 막아지지 않는 수많은 자극들에 우리의 감각은 지쳐버리게 되는데요. 스마트폰도 참 자극적이죠. 온갖 콘텐츠가 눈과 귀를 사로잡습니다. 우리는 이걸 다 받아들일 수 없는데도 꾸역꾸역 뇌는 정보를 입력합니다. 그럴수록 마음은 복잡해지고 행복과는 멀어지는 기분이 듭니다. 요새 저는 폰 잠금 앱을 아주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무언가에 집중해야 할 건 많은데 혼자서 이런 자극들에서 벗어난다는 게 참 어렵습니다. 놀라운 건 폰의 잠금 버튼을 누르는 순간에야 비로소 해방되는 느낌이 들었다는 것입니다. 사실은 벗어나고 싶었던 거 아니었을까요? 세상과의 연결을 끊는 순간 오히려 나 자신과 다시 연결되는 기분이 듭니다. 오늘은 책 속에서 제가 위로를 얻었던 작가님의 말을 전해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무리해볼까 합니다. 누가 나 좀 위로해줬으면 좋겠을 때 막상 누구 하나 손 내밀 사람이 떠오르지 않는다면 스스로에게 이렇게 위로의 말을 건네보는 건 어떨까요?
인생의 의미를 잃어도 누군가의 성공에 까무룩 자존감이 무너져도 꿋꿋이 일어나 제자리로 향하는 너를 응원해. 도망치지 않는 것도 능력이야. 빌어먹을 세상에 정직하게 부딪히는 너도 충분히 대단한 사람이야. 오늘의 선물 잘 풀어보셨나요? 오늘의 이야기가 당신에게 닿았기를 바라며 좋은 밤 되세요.